원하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니지 M으로 왔습니다. 리니지M 에피소드 7번째 뇌신이 이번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뇌신 특급이라는 생방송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NC에서 BJ 두 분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역대급 보상을 뿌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보상을 모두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오픈을 해보려고 합성도 할 거고, 과연 이번에도 스펙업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보시면 이것저것 준 거 굉장히 많은데, 부호증서부터 시작해서 쭉 이 아래 다이아랑 아래까지 쭉 이렇게 보시면 성수랑 등등등 많이 줬습니다. 룬도 주고 코인 상자도 이렇게 주고 하여간 많이 줬는데요. 한번 이거 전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충전석 먼저 좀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바로 5만 충전석으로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채팅창에 빨간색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빨간색 한번 획득해 볼게요. 일단 먼저 좀 받을 거 받고, 자, 일단 축복 부여도 이렇게 30장이나 받았는데 더 이상 저는 축복을 부여할 게 없습니다. 전부 할 거 다 해놔가지고 더 이상 축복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고요. 일단 변신 뽑기. 자, 바로 그냥 빠르게 갑니다. 한 급 빠르게 그냥 모두 확인. 어차피 벨롬 델이라서 뜰놈 뜰이에요. 제 부계정도 나이트워치랑 진데스가 한 번에 떴습니다. 그래서 스펙이 많이 오르긴 했는데, 오, 사냥꾼 리델, 오, 스펙 오릅니다. 3, 2, 1, 컬렉션 금명일 좋습니다. 다음에 더 올라갈 거예요. 어쨌든 금명일, 저는 격수니까요. 인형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스킬 카드 뽑기 팩 또 열어볼게요. 그리고 일단 데이 축제 3장씩 오픈하고, 일단 먼저 그리고 순환해서 이거 깔게요. 이거 일단 저는 현재 도끼를 드는 광전사라서 도끼로 일단 해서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이벤트 이렇게 굉장히 역대급으로 많이 뿌렸어요. 자, 그리고 룬도 저는 이제 민첩의 룬을 껴야 됩니다. 격수지만 민첩의 룬을 껴야 돼요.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저는 이미 8룬을 끼고 있기 때문에 또 말씀을 드립니다. 10룬 졸업했죠. 현재 88에 8% 찍었습니다. 나중에 계속 업을 하게 되면 룬을 두 개를 끼울 수가 있죠. 그래서 민첩 룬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성수도 3개 먹고 시작할게요. 일단 룬을 한번 좀 지르고 시작할게요. 일단 3룬 정도까지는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가볍게 1룬, 그리고 두 번째 51%, 2룬 갑니다. 셋, 둘, 하나. 2룬 가볍게 3룬 정도까지만 띄우고 다른 거 가도록 할게요. 35%. 3룬 뜨면 바로 축복 부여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3, 2, 1.
미치겠어요.
마지막 스킬 카드 과연 3, 2, 1. 역시 주지 않았습니다. 좀 이따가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퓨어 엘릭서 15개 까볼게요. 50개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처음부터 50개. 두 번째 10개, 10개. 아하, 100개 한번 터지면 좋은데 20개 좋습니다. 또 50개 나이스. 아, 이 정도면 좋죠. 아, 과연 셋, 둘, 마지막 하나. 총 다 해서 250개를 먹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코인은 당연히 명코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명코 28개 한번 까볼게요. 자, 명코도 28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5만개 좋습니다. 출발이 좋아요. 제발 10만개, 30만개, 50만개 셋 중에 한 번만 터져라. 제발. 5만개 좋습니다. 두 번째 2만개, 2만개, 제발 2만개, 5만개. 많이 안 말해. 5만 개라도 많이 나와라. 5만 개. 야, 2만 개, 10만 개
참 좋아 아주 좋아.
좋습니다. 10만 개. 와, 좋아, 좋아, 좋아. 10만 개 탔어요. 마지막 3개, 2개, 1개, 과연! 아, 마지막에 이렇게 탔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또 잘 나왔네요. 몇 개나 나왔나 볼게요. 통계에서 보면 되니까. 자, 명코가 52만 개. 어우, 득템했습니다. 52만 개. 그리고 엘릭서가 240개네요. 250개가 아니라. 어쨌든, 개꿀입니다. 자, 이번에 그리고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변신 인형, 변신 최상급, 신비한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인형합니다. 자, 이거는 하나씩 또 이거 눌러줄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뭐가 뜰지 모르니까 자, 이거는 또 이런 맛으로 봐야죠. 과연? 과연? 하나 주세요. 그렇지, 흑장로 좋고요. 네, 흑장로 하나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일단 나온 게 어딥니까? 자, 갑니다. 거꾸로, 뒤로, 앞으로, 중간. 자, 갑니다. 과연 번개 안 치네. 그래도 나오겠지. 자, 뭐 하나 주세요. 제발. 에이, 다 녹차. 모든 녹차입니다. 일단 이제 끝났고, 자, 최상급 바로 갑니다. 아, 나도 빨간 거 하나 주지. 아, 진짜. 자, 과연 여기서 줄 것인가? 색깔 좋고요. 자, 뭐 느낌 좋은데? 하나 뭘까 쓰네? 짠! 아, 또 이렇게 아무래도 마지막인 변신해서 주지 않을까. 갑니다. 바로 그냥 제발 주세요. 하나만. 많이 안 바르잖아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제발. 오, 색깔 좋다 이거. 아, 그래요? 오, 케이다. 좋습니다. 오, 리칸트 좋습니다.
너무 좋아 북적거리네.
오, 리칸트 컬렉션입니다. 컬렉션. 과연 네, PVP damage reduction 1 올랐네요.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할 게 있죠. 자, 보자. 제가 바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급 축복의 가루도 많이 얻었습니다. 이것도 많이 줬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번 자기를 또 도전을 해봐야 돼요. 마방 2 이거 가져가야죠. 자, 바로 갑니다. 과연 한 방에 뜰 것인가? 3, 2, 1 눌렀습니다. 바로 내릴게요. 갑니다. 자, 불화함. 아, 이런. 두 번째 자기 갑니다. 아, 진짜. 3, 2, 1. 이번엔 줄 거야. 원투야. 가자. 그렇지. 아, 마방이 나이사 좋습니다. 좋고요. 이렇게 자기를 가져갑니다. 드디어 처음 자기 가져가는데 다 성공하네요. 아이고, 이번엔 5,000개야. 두 번째 마방 또 2 가져가겠습니다. 도전해야죠. 성공 확률 15% 갑니다. 3, 2, 1. 쫄지 않아. 짠! 원투님 가져갑니다. 그렇지! 야, 또 이렇게 해야지. 아, spec up 또 올라가요, 지금. 좋습니다. 좋구요. 야, 뭐야. 아, 물방하고 마방이 오르구나. 좋습니다. 야, 또 나이스인데. 이거는, 아, 4,000개구나. 부족하네. 일단 자기는 어쨌든 이렇게 두 개 성공했습니다. 아, 이거 개꿀이죠, 이 정도면. 그리고 문양 또 포인트를 한번 볼게요. 지금 또 할 게 있어가지고 지금 또 에바를 또 이렇게 하나 하긴 해야 되는데, 마포리 6시 에바를 또 6시를 만들어야 돼요. 에바 문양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확률 2칸 이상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자, 눌러볼게요. 2칸 몇 프로야? 2칸. 어차피 3칸 바라지도 않아. 안 나올 거 아니까 최대한 2칸. 2칸. 야, 아까 11.9% 있었는데 8%, 4%. 어허, 나와라 빨리. 12%, 12% 떴습니다. 바로 합니다. 자, 야, 깔끔하게 문양도 어쨌든 이렇게 스펙업을 하네요. 갑니다. 과연 하나. 네, 역시 한 칸 나올 줄 알았어요. 어쨌든 또 이렇게 에바 5시 문양을 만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좋구요. 그리고 마법 인형 또 합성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TJ 쿠폰 변신 인형 전부 다 주죠. 거기에 스킬 제법까지 이렇게 TJ 쿠폰이 3장이 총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점 장비까지 복구권 주잖아요. 그래서 총 4장 나오는데요. 어쨌든 또 그걸로 스펙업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인형 녹차 합성 누릅니다. 모두 열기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과연 희귀가 하나, 둘, 세 개. 아, 좋습니다. 바로 갈게요. 또 과연 그렇지. 아, 잘 나온다. 너무 잘 나온다. 어우, 깔끔하게 나오네. 바로 영웅 도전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서 먹으면 됩니다. 3, 2, 1. 과연 빨갱 나온다. 번개. 에이, 그래요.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꼭 영변을 가져가야 되겠다. 자, 과연 희귀 몇 장 주실 것인가? 3, 2, 1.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인형에서 너무 기빨렸나? 갑니다. 야, 한 장만 줘. 한 장만 줘. 바로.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아무래도 또 이렇게 코인을 태워야 될 것 같습니다. 코인 태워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크나이트 킹버그 영희 가져가자. 3, 2, 1. 번개 up. 번개 할 수 있어. 하긴 개뿔. 또 라이아. 야, 너 너무한 거 아이가. 변신갑니다. 1, 2, 3, 4. 자, 바로 갑니다. 3, 2, 1. 너라도 주라. 그렇지. 번개. 이거 안 준다고?
미치겠다.
야, 희귀 하나 있는데. 와, 진짜. 그래요. TJ 쿠파에서 저는 또 전설 전인 또 가져가면 됩니다. 아, 진짜. 그래도 너무했다. 그리고 일단 또 스킬 카드 합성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설 스킬 하나, 영웅은 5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합성으로 먹을 것인가? 자, 갑니다. 3, 2, 1. 하나만 주세요. 제발. 아무것도 없어? 안 돼. 그러지 말고 하나만 줘. 아따매. 너무 안 나온다. 너무 어렵다, 진짜. 너무 어렵네요. 진짜. 아, 끝까지 안 주네. 하나 줄 때도 됐잖아. 하나 줄 때도 됐잖아. 하나만 줘. 와, 진짜 이렇게 많이 까는데 너무한 거 아닌가. 스킬 카드까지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자기는 또 용사 2단계 나름 또 문양도 이렇게 spec up 했고 나쁘지 않습니다. 좋게 생각을 할게요. 인형과 변신은 합성이 다 재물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드래곤 슬레이어 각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안 하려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요. 해야 되겠어요. 여기서 성공하면 됩니다. 12.44 바로 갑니다. 여기서 성공하면 되죠. 과연 드래곤 슬레이어 각성을 가져갑니다. 1, 2, 3, 2, 1. 제대로 spec up 해볼자잉! 그래요. 실패하였습니다. 다음에 성공했죠. 어쨌든 또 이렇게 실패했지만 리셋해가지고 또 이렇게 각성 준비를 하면 되고요. 엘릭서 레시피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개를 줄 것인가? 원래 10개 하나 이렇게 엘릭서, 하프 엘릭서 하나 얻어갔었는데 과연 이거는 몇 개를 줄까요? 18개하고 이렇게 엘릭 2개 나왔네요. 엘릭서 그냥 24개 만들어서 복용할 걸 그랬어요. 일단 저는 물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방, 오, 물방이 3이나 올라가요. 아니다, 4가 올라가네. 이야, 대박인데요?
제가 180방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좋구요. 어쨌든 야, 스펙업도 제대로 했네요. 지금 뭐 합성하고 각성 빼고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벤트 덕분에 나름 많은 스펙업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만족합니다. 어차피 무과금으로 하고 있는데 더 바랄 것도 없어요. <laughs> 어쨌든 다음에 또 이렇게 제가 스펙업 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M 에피소드 7번째 뇌신 나오면서 이벤트로 받은 아이템들 전부 이렇게 오픈 및 합성해가지고 나름 스펙업 좀 했습니다. 티저 쿠폰 할 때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바이!